느헤미야는 귀한 공동체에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맡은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힘 있는 하나님의 사역자였죠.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일을 이룸에 방해가 있다라는 거예요. 방해가. 장애물이 없고 방해가 없으면 앞으로 나아가는 게 참 쉽죠. 바람이 불지 않고 비바람이 없고 또 길이 좋다면 수월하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또 악한 마귀가 공중권세 잡은 이 세상에서는 항상 반대하는 이 어둠의 영의 방해, 음모, 또 오늘 본문에서 잘 나오죠. 공작, 위협, 협박, 두렵게 하는 일들, 그것이 있습니다. 해치고 나아가야죠. 이겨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바울도 복음 전할 때 유대인들이 어디를 가든 그렇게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방해했죠. 바울을 욕하고 또 사람들의 마음을 바울의 복음에 향하지 않도록 반대했습니다. 느헤미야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계속 등장하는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원수들입니다. 특별히 더 발악을 하는데 언제 발악을 하느냐? 역사가 거의 맞춰졌을 때, 오늘 1절에 나오죠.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않았담을 들었는데, 이제 그 원수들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때가 언제냐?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이제 문짝만 달면 끝나는 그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방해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만나자 이렇게 회유책처럼 나와요. 2절에 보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만나자고 하는 것이었지만 실상은 느헤미야를 해하고자 하는 계략이었죠. 아주 끈질깁니다. 네 번이나 그래요. 4절에 보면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산을 보내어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그 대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바쁘다. 하나님 내게 맡기신 성벽 재건하는 그 역사를 놓고 어떻게 가겠느냐, 이렇게 거절합니다. 또 두 번째는 거짓 비방을 하는데요.
봉하지 않은 편지를 이렇게 인편으로 들려보냅니다. 봉하지 않았다는 것은 충분히 느헤미야가 볼 수 있도록 흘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내용을 보면 아주 심각한 내용이에요. 비방입니다. 네가 왕이 되고자 한다. 성벽을 세워서 네가 왕이 되고자 한다. 당시에 페르시아에 속해 있는데, 페르시아가 멀쩡히 있는데 왕이 되고자 하는 것은 반역이죠. 이제 반역으로 몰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방해를 하고 공작을 하고 협박을 합니다. 뇌물을 주고 선지자를 매수해서 거짓 예언을 하게 합니다. 느헤미야는 또 마음이 따뜻하죠. 스마야 두문불출한다. 그래서 찾아갑니다. 심방 가요. 근데 이미 그 스마야는 매수되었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10절에 중간부터 보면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느헤미야가 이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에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깨달아요. 12절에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러니까 이제 온통 사방이 다 악한 적들로 가득합니다. 어찌하든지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죠. 그 역사가 완성될 쯤에 더 심해집니다. 온갖 공작이 난무하고요. 또 음해와 비방이 난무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항상 이런 방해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참여하고 또 공동체를 세워가고, 특별히 영혼구원을 위해서 나아갈 때, 또 공동체를 세워갈 때 악한 사단 마귀가 그 어둠의 영들이 가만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느헤미야가 그 방법도 알려줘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9절에도 보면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그리고 기도의 내용이죠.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4절에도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다와 그 남은 선지자들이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왜 기도해야 되죠?
왜 기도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이 잘 말해주죠. 악한 자들은 악한 영을 상징합니다. 그들의 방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방해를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요. 또 교제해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의 중요한 내용이죠. 악한 자들의 방해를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 영적인 싸움 많이 들어보셨죠? 영적 싸움. 악한 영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두렵게 하고 포기하게 만들고 내려놓게 하고 여러 가지 그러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가리지 않고 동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 주신 무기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혈과 육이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이 대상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사로잡고 있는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이죠. 그래서 도비야, 산발랏 이런 자들이 상징하는 그런 악한 영 위에서 이기도록 우리는 늘 기도해야 돼요. 느헤미야는 늘 기도했습니다. 역사를 많이 하고 성벽을 지은 그런 일들, 눈에 보이는 일들을 많이 한 것도 있지만 그 이면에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느헤미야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약한 공작들을 이 방해를 다 간파해요. 그래서 11절에도 보면은 그가 가지고 있던 가치관, 신앙적 가치관 그대로 나갑니다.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이게 너무 아주 교활한 공작이잖아요. 한동안 눈에 안 보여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느헤미야가 심방을 간 거예요. 그리고 그가 자기를 걱정해 주면서 예언처럼 하나님의 말씀처럼 예언합니다. 깜빡 속기 너무 좋은 상황인데 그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있던 가치관과 또 그 말씀과 정반대되는 얘기예요. 이 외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와 나눌 때 성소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제사장이 아니잖아요. 함부로 들어갈 수 없잖아요. 나 같은 자가 어떻게 들어가겠냐. 그리고 내가 지도자인데 두려워서 피한다면 어떻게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자기를 위해서 해준 말이지만 거절하죠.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기도하는 가운데 깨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올무에 빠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금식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나님이 응답한다, 그 개념이 아니라 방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무릎 꿇지 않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기도로 열어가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기도를 통해서 큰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깨닫게 하시고 간파하게 하시고 악한 영을 이기며 나아가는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